팔월 십육일 토요일 매일성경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삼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인 에스겔서 이십삼 장은 에스겔서 십육 장과 이십 장과 매우 유사합니다. 십육 장, 이십 장, 이십삼 장 모두 이스라엘이 저지른 배반의 역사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노골적인 성적 언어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십육 장과 가깝습니다. 또 애굽 체류부터 시작하는 이스라엘 전 역사를 배교의 역사로 고발한다는 점에서는 이십 장과 가깝습니다. 본문을 한 구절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두 여인이 있으리 한 어머니의 딸이라. 두 여자가 등장합니다. 인자야, 두 여인이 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이 비유 속에 등장하는 두 여인은 누구를 가리키겠습니까? 사 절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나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사마리아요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이니라. 형의 이름이 오홀라이고 아우의 이름이 오홀리바입니다. 이 비유 속에 등장하는 여인이 누구인지를 의미하는 것은 성경이 스스로 밝히고 있습니다. 오홀라는 사마리아를 상징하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을 상징합니다. 사마리아는 북방 이스라엘의 수도이고 예루살렘은 남방 유다의 수도입니다. 그러므로 형 오홀라는 사마리아 혹 북왕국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것이고 아우 오홀리바는 예루살렘 혹은 남유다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홀라와 오홀리바는 한 어머니에게서 난 딸들이었습니다. 이것은 곧 그들의 기원이 하나라는 뜻입니다. 북왕국과 남왕국은 다 같이 하나의 기원에서 나온 겁니다. 모세에서부터 솔로몬 왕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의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이 죽은 후 북방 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은 남유다 왕국으로 분열되었습니다. 삼 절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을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나니. 오늘 본문을 함, 본문은 함께 읽기가 민망한 표현들이 많이 나옵니다. 이것은 다 영적인 사실을 육체적인 것으로 비유한 것입니다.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을 하되라는 말씀은 그들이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의 우상숭배의 기원은 바로 애굽 땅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부터 십 절까지는 오홀라의 행음하는 것이 나옵니다. 오 절부터 십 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오홀라가 내게 속하였을 때 행음하여 그가 연애하는 자 곧 그 이웃 앗수르 사람을 사모하였나니 그들은 다 자색 옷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준수한 청년이요 말타는 자들이라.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가 젊었을 때 애굽 사람과 동침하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으며 그의 몸에 음란을 소돔을 당한 바 되었더니 그가 그때부터 행음함을 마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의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그들이 그의 하체를 드러내고 그의 자녀를 빼앗았으며 칼로 그를 죽여 여인들에게 이야기거리가 되게 하였나니 이는 그들이 그에게 심판을 행함이니라. 즉 사마리아의 행음 혹 북이스라엘 왕국의 영적 간음에 대해서 지금 고발하고 있습니다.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은 누구와 간음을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오 절에 보면 앗수르입니다. 앗수르 제국과 북이스라엘 왕국이 결탁한 것을 행음이라고 말합니다. 물론 이스라엘은 정치적인 이유로 살 길을 찾기 위해 앗수르와 제휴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정치적인 협상과 타협의 배후에는 하나님 보시기에 잘못된 동기가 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한 선지자 호세아가 호세아서에서 이 말, 이 문제를 신랄하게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호세아 칠 장에 보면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와 잘못된 정치적 혹은 종교적인 타협을 하고 있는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호세아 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온갖 외세가 국력을 삼키는데도 에브라임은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도 깨닫지 못한다. 십 절 이스라엘의 교만이 이스라엘에게 불리하게 증언한다. 이 모든 일을 겪어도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는다. 나를 찾지도 않는다. 여기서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상징합니다. 온갖 외세가 국력을 다 삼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도 북이스라엘은 깨닫지를 못합니다. 그들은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인간적으로 빠져나갈 길만 찾았습니다. 주변에서 도와줄 자가 있는지만 찾았습니다. 주 하나님에게로 돌아오지 않는다. 나를 찾지도 않는다.
이 모든 상황 속에서 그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올 생각은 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북이스라엘이 저지른 가장 결정적인 죄악입니다. 십일 절 에브라임은 어리석고 줏대 없는 비둘기이다. 이집트를 보고 도와달라고 호소하더니 어느새 아시리아에게로 달려간다. 십이 절 내가 그들이 가는 곳에 그물을 던져서 하늘에 나는 새를 잡듯 그들을 모조리 낚아챌 것이다. 그들이 저지른 죄악 그대로 내가 그들을 징계하겠다. 인간적으로 살 길을 찾아 이리저리 방황하면서도 하나님을 의뢰치 않고 있었던 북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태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삼 장 칠 절 그가 앗수르 사람들 가운데 잘생긴 그 모든 자들과 행음하고 누구를 연애하든지 그들의 모든 우상으로 자신을 더럽혔으며 그들은 앗수르의 도움을 구했을 뿐 아니라 신앙의 지조를 버리고 앗수르의 신까지 섬기는 지경에 이릅니다. 앗수르의 우상에게 그들의 신앙의 정조까지 팔아먹는 죄를 범했던 것입니다. 도움을 구하다가 영혼까지 다 팔아먹은 셈이 된 꼴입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아예 함락을 당하고 멸망합니다. 주전 칠백이십이 년 북이스라엘 사마리아가 앗수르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합니다. 구절은 그 사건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를 그의 정든 자, 곧 그가 연애하는 앗수르 사람의 손에 넘겼더니, 앗수르 왕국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의 정치적 운명이 끝나는 장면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모습에서 우리의 모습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힘들고 어려운 일과 위기 상황을 겪으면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먼저 하나님을 의뢰하고 그 어려움 속에 감추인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찾기보다는 인간적인 방법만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도와줄 사람이나 인간적인 해결책만 찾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엎드려 구하는 것만 기도가 아니라 엎드려 구한 뒤 찾고 문을 두드린 것 모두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 없이 하나님보다는 힘있고 경험 있는 사람을 의뢰하고 가진 물질을 의뢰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도 참 염려가 많고 걱정이 많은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을 돕는 사역을 하다 보니 내 염려와 걱정 위에 형제 자매들의 염려와 걱정까지 다 짊어지고 눌릴 때가 많습니다. 이제는 그 모든 염려와 걱정을 털고 하나님께 부지런히 나아가 하나님께 내 염려와 짐과 걱정을 날마다 맡기는 일을 부지런히 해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영어 성경을 보면 훨씬 더 실감이 납니다. Cast all your anxiety on him. Cast, 던져버리라고 합니다. 나의 모든 짐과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던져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인 이십삼 장은 단순한 구조입니다. 일 절부터 십 절까지는 오홀라의 죄를 말하고 있고 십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오홀리바의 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은 그 두 자매의 죄악에 대한 심판이 나와 있습니다. 십일 절부터 아우 오홀리바의 음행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십일 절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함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십이 절 그가 그의 이웃 앗수르 사람을 연애하였나니 그들은 화려한 의복을 입은 고관과 감독이요 말 타는 자들과 준수한 청년이었느니라. 십삼 절 그 두 여인이 한 길로 행함으로 그도 더러워졌음을 내가 보았노라. 오홀리바는 언니 오홀라를 보면서 아무런 교훈을 받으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어, 언니 오홀라가 앗수르 사람과 연애하다가 멸망을 당했는데 동생 오홀리바가 그들 이방과 또 연애를 합니다. 언니를 죽인 원수와 동생이 연애를 한 것입니다. 심지어 열왕기하 십육 장에 보면 남유다 아하스 왕이 북왕국을 멸망시킨 앗수르에게 가서 우상 숭배하는 단을 보고 그려서 제사장에게 주어서 예루살렘 성전 안에 만들라고까지 합니다. 십사 절부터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음행을 더하였으면 붉은색으로 벽에 그린 사람의 형상 곧 갈대아 사람의 형상을 보았음이니 그 형상은 허리를 띠로 동이고 머리를 긴 수건으로 쌌으며 그의 용모는 다 준수한 자 곧 그의 고향 갈대아 바벨론 사람 같은 것이라.
그가 보고 곧 사랑하게 되어 사절을 갈대아 그들에게 보내매 바벨론 사람이 나와 연애하는 침상에 올라 음행으로 그를 더럽히매 그가 더럽힘을 입은 후에 그들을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느니라. 그가 이같이 그의 음행을 나타내며 그가 하체를 드러내므로 내 마음이 그의 형을 싫어한 것 같이 그를 싫어하였으나 남유다는 어려서는 애굽과 연애하고 앗수르 시대가 지나고 바벨론 시대가 오자 이제는 바벨론과 행음을 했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은 벽에다가 춘화를 그립니다. 오홀리바가 벽에 붉은색으로 그려놓은 춘화를 부지런히 보더니 멋있게 생겼다고 불러옵니다. 즉 바벨론 사람을 불러와서 연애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벨론 사람도 싫어져서 어렸을 적 연애했던 애굽 사람을 또다시 부릅니다. 십구 절 그가 그의 음행을 더하여 젊었을 때 곧 애굽 땅에서 행음하던 때를 생각하고 이십 절 그의 하체는 나귀 같고 그의 정수는 말 같은 음란한 간부를 사랑하였도다. 이십일 절 내가 젊었을 때 행음하여 애굽 사람에게 내 가슴과 유방이 어루만져 졌던 것을 아직도 생각하도다. 이런 남유다를 향해서 바벨론은 화가 나서 느부갓네살 왕이 쳐들어옵니다. 그리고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남유다 오홀리바를 완전히 멸망시켜 버렸습니다. 여기서 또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십일 절 그 아우 오홀리바가 이것을 보고도 그의 형보다 음욕을 더하며 그의 형의 간음함보다 그 간음함이 더 심함으로 그의 형보다 더 부패하여 졌느니라. 북이스라엘이 음행을 행하다가 멸망하는 것을 남유다도 분명히 목도했습니다. 그런데 남유다 사람은 아무것도 거기서 배우지를 못했습니다. 물론 백삼십육 년이라면 길다면 긴 세월 뒤에 일어난 일이라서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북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던 것입니다. 에이치지 웰즈라는 역사학자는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는 가장 놀라운 사실은 사람들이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는 것이다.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역사는 되풀이됩니다. 과거의 잘못이 우리의 잘못으로, 과거의 실패가 오늘의 실패로 계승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왜 실패했는가, 왜 멸망했는가, 왜 넘어졌는가 이런 것들을 곰곰이 살피고 연구하여 교훈을 얻는 사람들은 오늘의 역사 속에서 똑같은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불행한 사실은 사람들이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임진왜란이라는 비참한 전쟁을 겪으면서 유성룡은 임진왜란 칠 년간의 기록을 책에 낱낱이 기록합니다. 유성룡은 수많은 인명을 앗아가고 비옥한 강토를 피폐하게 만든 그 참혹했던 전화를 회고합니다. 그리고 다시는 같은 전란을 겪지 않도록 지난날에 있었던 조정의 여러 실책들을 반성합니다. 그리고 앞날을 대비하여 후세에 길이 남길 쓰라린 반성의 기록을 책으로 펴냅니다. 미리 징계하여 후환을 경계한다는 의미에서 쓴 이 책은 바로 국보 백삼십이 호인 징비록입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 이 책은 오히려 일본인들에게는 큰 인기를 끌었지만 조선 사람들에게는 읽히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 구십육 년 뒤 병자호란이라는 큰 전란으로 또다시 나라와 국민이 큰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교훈을 기억했더라면 백삼십육 년 뒤 남유다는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임진왜란의 교훈을 기억했더라면 구십육 년 뒤 병자호란의 아픔을 다시는 겪지 않았을 것입니다. 역사학자 웰즈가 사람들이 역사를 통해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다고 한 것은 바로 이런 시간차가 있기 때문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조선인들은 징비록을 가까이 두고 읽었어야 했습니다. 남유다는 동일하게 선지자들이 외치는 외침을 들었어야 했습니다. 우리 역시 동일합니다. 우리 역시 망각의 동물입니다. 특히 은혜는 강물의 색입니다. 교훈은 쉽게 잊어버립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는 새벽마다 밤마다 하나님을 찾다가도 문제가 해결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잊어버리기가 일쑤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 말씀입니다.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성경을 주신 것은 바로 역사를 통해 교훈을 받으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평생을 가까이 두고 읽고 공부하고 다시금 읽어야 할 책이 성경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너무나 잘 잊어버리기 때문에 매일 큐티를 하고 매일 성경을 읽고 매주 함께 모여 예배하며 감사하며 찬양하며 말씀을 듣는 건 역시 우리에게는 너무 소중한 일입니다. 잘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오홀라처럼 되어서도 안 되겠지만 더더욱이 오홀리바처럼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남유다가 멸망해서 돌이키도록 정말 징할 정도로 온갖 방법으로 경고하시고 다양한 방법으로 메시지를 전달하시는 그 간절함을 봅니다. 참으로 미련해서 남유다는 그 반복되는 메시지를 다 놓쳐버리고 결국에는 멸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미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습니다. 기록된 변치 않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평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두고 말씀을 사랑하고 읽고 공부하고 암송하고 묵상하고 순종해 나가는 일에 열심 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홀라의 결국을 보면서도 동일한 길을 갔던 오홀리바의 어리석은 본을 따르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